안녕하세요. V8 Vibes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마힌드라 엑스유브이 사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도에서 날아온 이 전기 에스유브이는 유럽 감성과 인도 실용성을 절묘하게 조합한 모델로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할 전기차 중 하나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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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외관 디자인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는 SUV 스타일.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유브이 사백은 기존 모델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강렬한 엘이디 디알엘, 주간주행 등 크롬 포인트가 더해진 새로운 프론트 그릴, 입체적인 라인으로 정리된 측면 실루엣까지. 특히 트윈 픽스 로고가 중앙을 장식하며 마힌드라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에스유브이답게 단단한 차체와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알로이 휠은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존재감을 뽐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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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압주의 퍼포먼스 전기차지만 강력한 driving 쾌감. 엑스유브이 사백은 전기차이면서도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최대 출력 백오십 마력, 백십 킬로와트, 최대 토크 삼백십 뉴턴미터, 제로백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팔 점 삼 초의 놀라운 가속력을 갖췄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전작보다 한층 정교해진 서스펜션과 향상된 회생제동 시스템으로 드라이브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 Normal, Fun, Fast 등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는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춰 최적의 주행을 가능케 하며 특히 Fun, Fun 모드는 스포츠카 못지않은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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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주행거리 ampersand 충전 걱정 없는 long range. 엑스유브이 사백은 두 가지 배터리 옵션을 제공합니다. 최대 삼백칠십오 킬로미터, 최대 사백오십육 킬로미터, 인도 에이알에이아이 기준. 실제 도심 주행에서는 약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오십 킬로와트 디씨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오십 분 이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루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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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 인포테인먼트 ampersand 스마트 기술. 이번 엑스유브이 사백십 이천이십육에는 마힌드라가 자랑하는 최신 connectivity 기술이 도입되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플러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ampersand 애플 카플레이 무선 지원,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BlueSense 플러스 커넥트 앱으로 스마트폰에서 차량 상태 체크, 원격 시동, 위치 추적 등 가능. 또한 에이디에이에스는 아니지만 티피엠에스, 타이어 공기압 경보, 이에스피, 전자주행 안정화, 육 에어백, 후방 카메라 ampersand 센서 등 실생활에 꼭 필요한 안전사양은 빠짐없이 갖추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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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실내 공간 프리미엄과 실용성의 만남. 엑스유브이 사백의 인테리어는 단순함 속에 세련됨이 녹아 있습니다. 넉넉한 legroom ampersand headroom, 퀼팅 처리된 가죽 시트 옵션, ambient light와 파노라마 선루프로 고급스러움까지 추가. 에스유브이답게 삼백칠십팔 리터의 트렁크 공간도 제공해 쇼핑이든 여행이든 넉넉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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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가격 ampersand 경쟁력. 가장 매력적인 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인도 기준 약 천육백만 원 물결표 천구백만 원 사이에서 시작되는 가격으로 국내 출시 시 이천만 원대 초반 전기 SUV 시장을 정조준할 수 있습니다. 기아 니로 이브이, 코나 일렉트릭 등 기존 모델들보다 저렴하면서도 충분한 성능과 기술을 갖춘 것이 엑스유브이 사백의 최대 강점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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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무늬 깃발 총평. 진짜 가성비 전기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이 차. 이천이십육 마힌드라 엑스유브이 사백은 단순한 가성비를 넘어서는 모델입니다. 인도 특유의 실용성, 유럽풍 디자인 감각, 전기차로서의 충분한 주행거리, 합리적인 가격, 이내 박자를 모두 갖춘 엑스유브이 사백은 한국 시장에서도 충분히 주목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전기차 전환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모델은 진지하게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